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참, 돌아가신 분 있을 때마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진 자리는 표시 안 나도 <laughs> 난 자리는 표시가 난다고. 어, 이렇게 돌아가신 그분이 고정적으로 앉아있던 자리가 왜 이렇게 비어있을까 하는 허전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 뭐 저만 그렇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마음이 다 똑같겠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어, 기쁜 곳에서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천국에서 기쁨으로 살아가실 것을 우리가 함께 위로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김윤도라고 하는 이제 시, 유명, 별로 이제 유명하지 않았는데, 김윤도라고 하는 그 시인이 쓴 어머니 날이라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 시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칠, 새벽기도 나서시는 칠순 노모의 굽어진 등 뒤로 지나온 세월이 힘겹다. 그곳에 담겨진 내 목을 헤아리니 콧날이 시큰하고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어머니 세상 떠나는 날 어찌 바라볼까. 가슴에 산 하나 들고 있다. 이 시에 절절히 표현되어 있는 감정이 뭐냐면, 어머니라는 말은 언제 들어도 우리들의 마음을 시리고 아프게 만드는 단어입니다. 아마도 자식을 위해서 수고하신 그 어머님의 사랑, 희생, 이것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드는 거겠지요. 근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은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 때문에 마음이 찡해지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누구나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돼서 그런지 몰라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이전과 같은 감동이 없습니다. 마음이 참 메말라 있어요. 그 이유는 아마도 우리의 믿음이 식었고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으로 변질되어 버렸기 때문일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예배 시간에도 부르고 기도 시간에도 부르고 또 뭔가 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하고 부르지만 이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가졌던 그런 감동, 감격 이런 거는 전혀 없이 그냥 습관적에서 립싱크처럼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감동이 없던 모습은 사도 요한 당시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은 그동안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 큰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첫째는 이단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진리를 흔들어 버린 거죠. 그리고 많은 성도들을 이단으로 끌고 갔습니다. 교회가 텅 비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점점점 메말라갔습니다. 매너리즘에 빠져서 간절함도 사라지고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로 소아시아 교회는 점점 영적 침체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소아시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썼는데, 오늘 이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에는 어떤 말씀이냐면, 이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불러도 감정이 하나도 없는, 감격이 없는 이 성도들에게 다시 이전의 믿음을 회복하도록, 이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 때마다 눈물이 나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 마음을 회복하도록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이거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예, 사도 요한은 이제 일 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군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아주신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주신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 절 여러분들이 보시면 두 번째 줄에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다 그러죠.
일컬음을 받다. 이게 잘 사실은 사용하지 않는 단어인데 일컬음을 받다라는 말에 좀 더 정확한 의미를 알고 싶어서 제가 국어사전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일컬음을 받다라는 국어사전의 의미가 이런 뜻이랍니다. 불러주고 인정해준다. 일컬음을 받다가 불러주고, 그러니까 뭐 이름을 불렀다는 게 아니라 이리 오라고 불러줬다라는 거예요. 불러주고 인정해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다. 이 말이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죄인들을 일방적으로 부르신 거예요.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일방적으로 부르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구원해 주신 다음에는 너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인정해 준 거랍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구원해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너 이제부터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이렇게 인정해 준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그런 거죠. 자, 이 말을 예수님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 예수님의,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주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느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 혈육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핏줄로서, 핏줄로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잘 믿고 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다고 그 핏줄을 태어난 자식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인정해 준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던가요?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놀라운 특권이냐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데, 아버지가 누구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지극히 크고 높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는 누구라고 불러요? 아버지 하고 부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특권이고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누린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자, 제가 조금 쉽도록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가족과 친구는 엄연히 차이가 있어요. 가족은 혈육, 핏줄로 하나가 된 사람들이죠. 그러나 친구는 핏줄이 아니죠. 그냥 친구, 우정이며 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옆집에 우리 아들 친구가 살고 있어요. 친구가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녁에 심각하게 이 친구, 아들의 친구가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저를 뻔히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아버님, 그럼 우리 집 난리 나는 거예요. 그죠? 우리 집 난리 나는 거예요. 어디 가서 바람 펴가지고 저런 아들 만들어 갖고 왔네. 그렇게 심각하게 부르면 안 돼요. 그냥 가볍게 뭐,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 정도는 되는데, 사실은 아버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우리 도리에 맞지는 않는 거죠. 옛날 우리 가부장 제도에 의하면 마찬가지입니다. 자식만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지 친구는 부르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특권이고 은혜죠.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뭐냐라고 말씀드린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부르시고 자녀로 인정해준 사람이에요. 자격이 없지만 너 오늘부터 내 아들이다 인정해줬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는 공로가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인정해 주셨다면 자식들은 이제 누구를 닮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죠. 아버지를 닮아가야 됩니다. 날마다 아버지와 함께 지내면서 아버지의 성품, 아버지의 행동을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바로 올바른 자식과 올바른 아버지 관계 아닙니까? 지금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서 어, 서양에서는요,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어, 짓잖아요. 그때 어떤 이름을 짓냐면 할아버지나 아버지의 이름을 물려받아요. 그래서 뭐뭐뭐 이 세, 뭐뭐뭐 주니어, 예를 들어서 송인수 이 세, 송인수 주니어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아이언맨 아시죠? 영화 주인공이 누구예요? 로버트 다우니가 뭐 그렇죠? 그 사람 이름이 로버트 다우니가 아니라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지. 그 아버지도 뭐예요? 영화 배우셨대요. 이처럼. 왜 그러면 아버지 이름을 물려줄까요? 어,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그 아름다운 삶을 이어받아라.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성품과 행동을 이어받아라. 이런 뜻으로 자식들에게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이름을 물려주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 할아버지나 아버지의 이름을 물려받은 사람들은요, 굉장히 자랑스럽게요. 그러면서 항상 그 자식들은 어떻게 사냐면, 그래, 나는 할아버지나 아버지처럼 될 거야. 나는 그분들의 그 이름에 먹칠하는 일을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노력하면서 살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과 행동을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자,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인가? 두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일 절에서 어, 누가 어떤 사람이, 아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한번 일 절을 보세요. 일 절이 무슨 단어로 시작합니까? 예? 보라. 이런 말이죠. 이 말은요, 눈으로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이런 뜻이 아니에요. 보라라는 말은 헬라어로 이데템이라고 해요. 이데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눈으로 보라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깊이 생각해보고 묵상해 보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어떠한이라는 단어예요. 우리가 어떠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어떠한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포타펜이라고 그래요. 포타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인간으로서는 계산할 수 없을 정도의 크고 놀랍고 엄청나다. 이런 뜻이 포타펜, 어떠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이 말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인간으로, 우리의 지식의 생각으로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크고 놀랍고 엄청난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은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엄청난 사랑이 뭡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한 거예요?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사랑. 그게 크고 놀랍고 엄청난 사랑입니다.
자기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바꿔버렸어요. 무슨 대가를 주고 죽음으로 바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다라는 조건과 대가로 죽이신 겁니다. 그래서 이 엄청나고 놀라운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고, 또 이 엄청난 놀라운 크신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자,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먼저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다가가서 사랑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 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먼저 죄인들에게 다가오셔서 손을 내미셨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자, 오늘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제일 첫 번째가 이렇게 시작되죠. 사랑은 어디에 있으니? 여기 있습니다. 사랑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제물로 돌아가신 사랑, 그래서 너를 구원한 사랑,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너희를 사랑한 사랑, 그 사랑이 여기 있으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랑이 바로 이거다. 그러니 다른 데 가서 저기 가서 찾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여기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 우리가 어떤 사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어요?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의로웠을 때 하나님, 어, 너 내 편 해라 이러고 자녀 삼아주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못할 죄인이고 용서받지 못한 죄인일 때 먼저 다가오셔서 손 내밀어 주시고 우리를 일방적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 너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인정해 주셨다는 거죠. 복음 찬양 중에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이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가사가 내용이 이렇습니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이거를 우리가 늘 마음에 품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 마음이 울컥하고 감동하고 뜨거운 눈물이 흘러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마다 마음이 찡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예, 우리가 저나 여러분이 다 이제 하나님을 불러도 아버지라고 불러도 마음에 아무런 감동이 없는 이것을 다시 회복하는 방법이 뭐냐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늘 날마다 시시때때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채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로 이 시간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채워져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강팍해지고 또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고 우리의 신앙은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 잃어버렸던 사랑, 이것을 다시 채우는 방법은 주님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뜨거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님과 교제해야 되는 거죠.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주님과 함께 교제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몰려있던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심령은 뜨거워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자녀에 관한 세 번째 진리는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 이걸 우리는 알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 진리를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늘 하나님의 자녀들을 비웃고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아니, 목사한테도 면전에서 조롱하고 비난하는데 뭐 성도들이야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여러분, 세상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대하는 거요, 당연한 겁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오늘 전도하면서도 또 굉장히 무시를 당할 수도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 거에 자존심 상하지 마십시오. 왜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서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를 무시하고 우리를 비운다고 해서 그들에게 화를 낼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되는 거죠. 주여, 오늘도 주님을 비웃고 우리를 비웃는 저 사람에게 속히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 맞서서 싸우고 멱살 잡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불쌍한 건 우리가 전도한다고 해서 멸시받는 우리가 불쌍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묘욕하고 비난하고 가는 그 사람들이 정작은 영원히 불쌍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내 말씀을 마무리 짓죠. 어린 자식들은요, 철이 없어서 부모님의 사랑을 잘 몰라요. 부모님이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고 또 헌신했는지 이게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모르니까 항상 자식들은 반항하는 거죠. 항상 투정 부리고 항상 짜증내는 거죠. 그러다가 조금이라도 철이 들면 그때 가서요, 어떻게 돼요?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 이런 말 있잖아요. 속상하게 하면 너도 부모 돼봐라. 그럼 내 마음 알 거다. 그런데 이게 맞는 말인데 정말로 서글픈 게 뭐냐면, 우리가 부모님의 마음을 알고 부모님의 사랑을 알고 부모님의 희생을 알게 될 때쯤에는 대부분의 부모님이 우리 곁을 떠나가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알아야 부모님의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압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나를 위해서 일방적으로 죄인이 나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그 놀라운 희생의 사랑, 이걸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으면, 늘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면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줄 알았어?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가슴이 식, 식 뜨거워지고 훗날에 시큰해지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닫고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주님의 성품과 행동을 닮아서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주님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우리 이태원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